오늘은 영천 호국원 찾아왔습니다. 6월이 다가기 전에 이곳 한번 들르고 싶어 가지고 제가 찾아왔습니다. 여기는 제 큰아버지, 제게 아버지 같은 그 어른이신데 우리 아버님 바로 위에 형님이십니다. 이 어른이 저를 생전에 자식처럼 그렇게 사랑해 주셨는데 6월 가기 전에 집사람하고 같이 이 호국원에 찾아왔습니다. 우리 큰아버지는 여기 6.25 참전용사로 여기에 묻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온 김에 국립영천호국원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입구를 통과해 약간 경사가 있는 오르막을 올라가면 국가유공자분들이 안장되어 있는 묘역이 보이고, 왼편에 가장 최근, 그래도 건립된 지 9년은 된 충령당 제2관이 보입니다. 들어가자 처음 보이는 건물이라 방문객들에게 이곳이 호국원이라는 것을 알려줘 다시 마음 가다듬게 큰 글씨가 눈에 들어옵니다. 이 건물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 다시 말씀드리기로 하고 도로 안내판 쪽으로 올라가 봅니다. 경상북도 영천시 고경면 청정리에 위치한 국가보훈처의 소속기관이며 국립묘지로 국가유공자를 기리고 후손들한테 나라사랑 정신을 함양시키는 교육의 장으로 활용하고자 2001년 1월 1일 개원하였습니다. 총 면적은 약 39만 제곱미터이며 연간 80만 여 명의 방문객이 찾아오는 호국의 성지입니다. 그곳에서 왼쪽으로 보면 충령당 제1관이 보입니다. 건물 앞 임시 분향소가 보이는데요. 요즘은 참배실 이용이 불가능하니 분향하실 분은 이곳에서 향을 올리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현재 모든 외부에 있는 묘역은 만장이 되어 몇 년 전부터는 모두 충령당이라고 봉안당으로 안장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충령당도 과포화 상태라 이 충령당을 더 크게 지어 운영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충령당 제1관은 지하 1층, 지상 2층 현대식 건물로서 자연 채광을 활용한 쾌적하고 밝은 내부 공간과 해충, 습기 및 결로를 완벽하게 차단한 향균 안치단, 영상 참배실, 헌화대, 유가족 휴게실, 안내실 등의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19개 봉안실과 유가족 휴게공간 있으며 지하에는 고인의 사진을 보며 참배할 수 있는 참배실이 14개가 있습니다. 충령당에 입장하기 위해서는 방문 시 입구에서 방문 명부를 작성한 후에 발열 체크 꼼꼼히 하셔야 합니다. 작년 12월 7일부터 참배실 운영을 중단한다는 안내 플래카드가 보입니다.
운영 개시일은 별도 공지할 예정이라니 아직 정해진 건 없나 봅니다. 큰아버지는 충령당 제1관에 모셔져 있는데 요즘은 사회적 거리두기 일환으로 충령당 1관, 2관 모두 간단한 제사 지내는 방인 참배실 운영이 중단된 상태입니다. 하지만 납골당이 있는 곳에는 출입이 가능하니 간단한 묵념은 가능합니다. 평소에는 충령당에서 참배실 이용 신청하면 방 배당받아 그곳에 준비된 모니터를 통해 영정사진이 나오면 그 앞에서 향을 피우고 준비한 음식을 펼쳐두고 일반 제사 지내듯 절을 한 후 음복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 납골당에는 꽃이나 물건을 둘 수 없기 때문에 입구 오른편에 헌화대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 옆에는 6.25 전쟁 무공훈장 주인공 찾기 입간판이 보입니다. 이곳은 들어올 때 마주한 봉암묘역으로 국가와 민족을 위하여 지대한 공헌을 하신 국가유공자분들을 안장하는 묘역입니다. 안장 대상은 전몰 순직 군경, 6.25 참전군인, 학도병, 유격대원, 소방철도 공무원, 종군 기자, 참전 노무자, 무공 수훈자입니다. 현재는 모든 묘역이 만장되어 충령당으로 안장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곳 국립영천호국원은 조국 수호와 자유평화를 위해 신명을 바치신 국가유공자 등 국가와 사회를 위하여 희생 공헌하신 분들을 안장하고 그 충의와 위훈의 정신을 기리며 선양하고자 설립되었습니다. 이곳에서는 호국정신 고취와 대국민 안보의식 함양은 물론 자라나는 젊은 세대들에게 나라사랑 정신을 북돋아 주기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해 오고 있다니 시간 나시면 홈페이지 통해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현충관으로 가는 도중 왼쪽에 자리한 야외 전시장 둘러봅니다. 야외 전시장은 청사 앞 잔디 광장에 조성하여 6.25 전쟁 및 국토방위에 사용되었던 각 군의 전투 장비를 전시하여 놓은 것으로 참배객들로 하여금 실물을 직접 접하게 함으로써 나라사랑 교육의 장소가 되고 있습니다. 다시 현충관으로 가다 보면 오른쪽에 현충문과 현충탑으로 올라가는 길이 보입니다. 홍살문이 보이지요? 그 길로 쭉 올라가면 봉암묘 사이로 그 끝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현충문은 현충탑의 출입문으로서 고려 말기와 조선 초기에 사당전과 극락전을 본떠 만든 철근 콘크리트 기와조 한옥 형태로 지어졌다 하고요. 현충탑은 탑신이 26m로 민, 관, 군의 원대한 기상과 번영, 웅비를 상징화시켰다 합니다. 저는 그곳까지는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이날이 좀 더웠거든요. 이해하시길 바랍니다. 저 앞에 보이는 현충관은 국가와 민족을 위하여 목숨을 바치신 순국 선열과 호국 영령을 모시고 안장식을 거행함과 아울러 그분들의 숭고한 넋을 기리는 추모의 장소로 활용하고 있으며, 1층은 강당과 2층은 교육장, 유가족 휴게실, 의전단 사무실 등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호국원 한가운데에는 커다란 영천 대첩비가 있는데, 영천 대첩비는 6.25 당시 국군이 수세적으로 밀리던 때에 최후의 보루로 구축한 방어선인 영천에서 북한의 남침을 저지하여 승리를 거둠으로써 조국의 자유를 지켜낸 영천 대첩을 기념하는 비입니다. 보병 제8사단의 전공을 높이기 위해 건립하였다고 합니다. 대첩비 바로 아래 제8보병 사단장 이성가 장군의 동상이 있습니다. 당시 처절한 전투에 투입된 우리 국군의 늠름한 모습의 동상이 이 비 앞을 지키고 있습니다. 호국원에는 두 곳의 주차장이 있는데, 들어오는 입구 바로 지나자 오른쪽에 작은 2주차장이 있고, 안쪽으로 들어오면 지금 안쪽으로 보이는 큰 1주차장이 있습니다. 봉암묘역 앞쪽에 태극깃발 동상과 그 앞으로 작은 공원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여름에 분수 나오고 하면 쉬어가기 딱 좋을 공간 같습니다. 그 앞 건물이 입구에서 본 충령당 제2관입니다. 충령당 1관 만장으로 안장 능력 확충 위해 2012년 초 지하 2층, 지상 3층으로 건립하였으며 안장 능력은 총 25,020기, 126개 봉안실과 28개 참배실이 있습니다. 국립영천호국원은 국가유공자와 참전용사들이 쉬고 있는 호국성지입니다.
애국심으로 똘똘 뭉친 분들이 잠들어 있는 곳이라 이분들 덕에 대한민국이 있는 것 같아 늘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그 마음 되새기며 오늘 영상 마칩니다.